강릉에서 그림을 그리는 여인은 몇 명 있습니다만 저런 실력을 가진 여인은 한 명뿐이었습니다.
아, 그래? 그게 누구냐?
신인선이란 이름을 가진 부인이었습니다.
어머나, 부인이라고요?
신인선이라고?
아호가 신사임당인데 신인선보다 신사임당으로 더 부르고 있었습니다.
아, 신사임당.
신사임당. 부인에 대해 좀 더 자세히 말해보거라.
강릉에서 살아온 집안의 여인이었는데 한양 사람 이원수의 아내라고 합니다.
남편이 한양 사람인데 왜 친정인 강릉에 살죠?
외동딸인데다가 친정 어머님의 건강이 좋지 않아 돌보려고 친정인 강릉에서 산다고 합니다.
아, 효심이 지극한 부인이시로구나.
남편이 과거 시험에 몰두하란 뜻으로 떨어져서 친정집에서 살고 있단 말도 있습니다.
아, 그래요.
어쨌든 내가 직접 그 부인이 그림 그리는 걸 확인해야겠다.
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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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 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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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뉘십니까요?
우리는 여행객들인데 이 집 부인의 그림을 보러 왔다 전하게.
마님을요? 기다려보세요. 들어오셔도 된답니다.
막세의 말을 들으니 그림을 보고 싶어서 오셨다고요.
아, 예, 부인의 그림이 매우 출중하다고 들었습니다.
제 그림은 출중하기는커녕 아직도 완성되지 않은 미천한 그림입니다.
자신의 그림에 만족하는 화가는 없겠지만 저흰 그저 마님의 그림을 감상하고 싶을 뿐입니다.
아유, 이걸 어쩌지? 알겠어요. 보고 웃으시면 안 돼요.
웃다니요. 저희는 영광이죠.
그럼 마루에 오르시지요. 뒤채에 가서 갖고 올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좋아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그린 그림들이에요.
우와. 어머나, 이 풀과 꽃들 좀 보세요.
<laughs> 정말 훌륭한 그림이네요.
아유, 과찬이십니다. <laughs> 어렸을 때부터 그림 수업을 받으셨나요? 사내라면 몰라도 소녀가 어찌 그림 수업을 받았겠어요. 예? 그러면 어떻게... 혼자 연습했을 뿐이지요.
와, 그림 수업을 안 받았는데 이렇게 그리셨다고요?
그림 수업을 안 받았는데 이렇게 그리셨다고요?
다만
다만이시라면?
제가 안견의 그림을 너무 그려보고 싶어하자 선친께서 충청도에 가서 안견의 그림들을 사왔습니다.
인선아, 정말 잘 그렸다. 두 그림이 똑같구나.
아버님께서 귀한 안견의 그림을 구해다 주신 덕분이에요.
그렇게 홀로 공부했지요.
선친께서 정말 마님을 사랑하셨네요.
아무리 보고 베끼며 공부를 했다지만 스승 없이 이렇게 그리시다니 놀랍습니다.
뒤채의 벽장에 넣어두어서 손댈 사람이 없는데 그림들이 몇 점 없는 것 같아요.
그럼 초충도만 그리신 이유는?
여자가 산수화를 그리기 위해 산과 강을 가는 것이 어려워 곤충과 꽃들을 그렸어요.
네.
네.
응? 사친? 이것도 직접 쓰신 건가요?
아, 시댁 파주에서 살 때 부모님을 생각하며 시를 써본 거예요.
산중이 첩첩 겹친 내 고향 천리길이건만 자나깨나 꿈속에서도 돌아가고파.
경포대 앞에는 한 줄기 바람, 백로는 모래 위에 모였다 흩어지고.
언제나 가는 길 다시 밟아가 색동옷 입고 앉아 바느질할까.
이야, 어머니 옆에서 바느질을 하고 싶다는 그리움이 저희들에게도 절절히 다가옵니다.
이제 어머니 옆에서 효도를 할 수 있으니 다행이죠.
아유, 마님께서 사내였다면 산천을 누비면서 안견을 능가하는 화가가 되었을지도 모르는데.
형, 그러면 형은 남자인데 왜 그림을 못 그렸어?
뭐? 난 소질이 없어서 그렇다. 왜?
그림만 잘 그리시는 줄 알았더니 시도 잘 쓰시다니 대단한 분이야.
지극히 어머니를 모시는 것도 그렇고 본받아야 할 효녀야.
서방님, 우리의 문화로 손색이 없는 것 같죠?
부인을 문화재로 지정하자고?
네, 저렇게 시와 글씨와 그림에 모두 능한 여인은 드물어요.
괜찮을까?
신사임당은 스스로의 노력으로 그림과 글과 시의 경지를 이루었어요.
그렇긴 하지.
우리 문화를 살리려는 이유가 백성의 삶에 도움이 되거나 모범이 되는 거잖아요.
조선 여인의 훌륭한 삶이 모든 여성들에게 모범이 될 거야.
맞는 말이야. 신사임당 부인을 문화재로 지정하자.
그래,
그래.
근데 어떻게 주상전하께 사임당을 알려드리지?
그건 사임당의 그림과 시를 보여드리면 되죠.
아, 맞다. 그러면 되겠네요. 어사 또!
응? 아니, 부인! 어쩐 일로 여기까지 오셨습니까?
모두 들었습니다. 제가 막수에게 잘해주었더라면 그림을 훔치지 않았을 것입니다. 모두 저의 잘못입니다.
아시마님. <laughs>
부인이 간청하시니 이번만큼은 용서하겠지만 다신 그런 짓 하지 말거라.
예, 어사 또 마님 감사합니다. <laughs>